드래곤디.
디챗. 안녕, 친구들.
안녕.
얘들아, 나 오늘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
어? 무슨 힘든 일?
사실은 내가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에 갔는데 응아가 안 나와서 힘들었거든. 근데 이 동물 친구 춤을 따라했더니
따라했더니
응가가 시원하게 나왔어. <laughs>
그 동물이 누구야?
따라라, 바로 고릴라야.
고릴라?
아, 고릴라처럼 엉덩이를 실룩실룩 손으로 배를 싹싹 문질렀더니 응가도 잘 나오고 배도 안 아파졌어.
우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고릴라는 엄청 신기한 자세로 응가를 누는 거 있지?
어떻게?
<laughs> 어떤 자세로 응가를 누는지 우리 헤이디한테 물어보자. 헤이디!
고릴라. 고릴라는 특이하게 똥을 누는 동물로 유명합니다. 사람처럼 앉아서 똥을 누기도 하지만 서거나 드러누워서 똥을 누기도 합니다. 고릴라의 똥은 새까만 색깔로 모양은 사람의 똥과 비슷합니다.
어, 나도 자주 배가 아픈데 응가춤을 추면 응가를 잘할 수 있을까?
사실 나도.
<laughs> 우리도 다 같이 고릴라 응가 댄스 배워보면 어때?
<laughs> 좋아! 응가 댄스 추고 신나게 응가하자. 그럼 다 같이 난 똥뚜루뚜뚜 춤추는 고릴라 똥똥한 내 뱃살에 흔들 흔들 이렇게 흔들 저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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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laughs> 디챗. 이 중에 고릴라 응가 댄스인 것은 뭘까요? 일 번 배 문지르는 동작, 이 번 박수치는 동작, 삼 번 흔들흔들 동작. 정답은 짜라라! 일 번 배 문지르는 동작. <laughs>
뭐? 배 아프다고? 배 아프지? 배 아파? 뭐? 아, 안 물어봤다고? 소개하지! 지구에서 제일 멋있게 응가하는 똥댄서 고릴라! 난 똥두루두둥 춤추는 고릴라, 동그란 엉덩이로 실룩실룩 이렇게 실룩 저렇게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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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둥둥. 나는 고릴라 똥댄서 제일 멋있게 춤추지. 신나고 재미있게 박수치며 이렇게 제일 신나게 난 똥뚜루뚜둥 춤추는 고릴라 똥똥한 내 뱃살로 흔들 흔들 이렇게 흔들 흔들 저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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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나는 고릴라 똥댄서 제일 멋있게 춤추지. 신나고 재미있게 빙글 돌며 이렇게 제일 신나게 It's 응가 댄스 타임.
Uh, uh, yo, yo, hey.
후, 아 예. 어, 어. 나는 고릴라 똥댄서 제일 멋지게 우와 누워서 앉아서 거꾸로 아무튼 신나게 응가. 아, one more time. 신나고 재밌게 함께하자 이렇게 제일 신나는 똥댄스.
<laughs> 우리 또 만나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 어이야! <laughs> 또 만나. 좋아요, 좋아요.